자, 54번. 자, 왠지 모르게 뭐 하게 생겼노? 합차로 인수분해하게 생겼지? 아, 인수분해 되겠지. 합차로 인수분해하니까 맞지?
네.
그러면 첫 번째 거 1 차합으로 인수분해할게. 차합으로.
네. 아,
규칙 있는 문제는 차합으로 인수분해합니다.
네.
1 마이너스 3분의 1. 그 다음 뭐?
어, 네.
네, 학생이 없네요. 아무도 대답 안 해주네. <laughs> 뭐래 되겠지?
네.
얼마 첫 번째 거?
2분의 1, 2분의 3, 3분의 2, 3분의 4,
두 번째 거. 세 번째 거. 네 번째 거. N분의 n-1, n분의 n 더하기 1이제.
n 마이너스 n 네.
이 가운데 거.
어?
역수제. 이것도 뭐겠노?
네.
역수를 없어진다고. 그럼 뭐만 남니?
음,
2n분의 n 더하기 1만 남지.
네.
여기다 뭐 해라? limit 갖다 붙여라.
2분의 1.
맞지?
네.
답은?
아, 2분의 1.
오케이.
음.